네, 안녕하세요. 중수투자자입니다. 오늘 시월, 아, 칠월 십오일이고요. 어, 이번 영상은 이제 제가 케이엠더블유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얘기를 할 건데, 어, 지금까지 제가 좀 케이엠더블유 어떻게 투자를 했고, 그리고 이게 그 주식을 좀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개인적인 어떻게 보면 좀 철학적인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일단 오늘자 기준으로 현재 어, 수익률이 뭐 아주 높진 않아요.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, 일단 그 비중이 조금은 있기 때문에 한 천백만 원 정도 수익금을 지금 보이고 있고요. 일단 차트상 봤을 때 좀 이제 종가가 거의 이제 고가 정도로 끝났기 때문에, 그리고 칠만 원대를 좀 안착을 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단기적으로는 지금 급등에 따른 조정이 있을 수는 있지만 무난하게 어, 신고가까지는 앞으로 한 팔월 달까지는 좀 갈 가능성이 어, 상당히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좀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동안 케이엠더블유에 대해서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었고 어떻게 매매했는지를 좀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이건 이제 맴버쉽 전용 게시판에다가 이제 계속 저의 어떤 비중이라든가 포트폴리오 수익률 같은 거를 올리는 그런 창인데요. 이제 한 삼 주 전까지만 해도 케이엠더블유가 수익률 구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았었고, 어, 당시 그 제 투자 금액이 삼천만 원 정도였어요. 그래서 이때는 뭐 그렇게 투자금이 아주 많진 않았죠. 근데 계속해서 투자금을 조금 늘려가지고 이 주 전에는 분할 매수를 계속했죠. 그래서 한 삼천칠백 정도로 조금 늘었습니다. 이때 이제 수익률 자체는 조금 늘긴 했는데 계속해서 그 이제 비중을 좀 늘리다 보니까 수익률 자체는 앞으로는 계속 조금 떨어졌었어요. 그래서 이제 비중을 계속 늘려가지고 지금 한 오천육백까지 이때 그 매수를 했었고, 그 수익률 칠 퍼센트였죠. 그게 이제 일 주 전에 그랬고요. 가장 최근 이제 사 일 전에 케이엠더블유 육천만 원까지 비중이 조금 늘었었고 수익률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죠. 이제 평가손익도 삼백만 원으로 상당히 좀 낮, 어, 낮았었고요. 어, 사실 이제 그동안 파이브지 종목들이 상당히 좋았고, 뭐 에이스테크라든가 서진시스템, 다산네트웍스 이런 종목들은 사실 뭐 저점 대비해가지고 지금 벌써 두 배 넘게 오른 그런 종목들이 좀 많았었고, 어, 케이엠더블유는 사실 그동안 좀 많이 오르지는 못했었는데, 어, 제가 이제 계속해서 비중을 조금 확대를 했고, 오늘 다행히 이제 그 파이브지 다른 종목들 대비해가지고 좀 소외를 받지 않고 시세를 분출을 했고, 이제 의미 있는 것은 좀 신고가 영역 오십이 주 신고가를 좀 찍었다는 게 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전고점을 좀 넘은 그런 모습이죠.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할 얘기는 좀 주식 투자랑 수학과의 어떤 공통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, 제가 이거는, 어, 게시판에다가 올릴 테니까 좀 관심 있으시면 한번 정도, 어, 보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예전에 이제 티비를 보다가 김정훈이라는 가수 아실 거예요. 이게 뭐 서울대 치대를 입학했었던 그런 가수였죠. 근데 본인의 취미가 수학 문제 풀기라는 그런 얘기를 좀 들었어요. 그래서, 어, 제 개인적으로는 수학이 좀 취미가 된다라는 것은 좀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고, 사실 뭐 제가 이제 재수를 했는데 재수 이후에는 뭐 절대 다시는 쳐다보지도 말아야 할 그런, 어, 대상이 사실은 수학이었어요. 근데 이 어떤 사람이 이제 수학이 취미라고 하니까, 어, 제 스스로 좀 감정이입을 해, 해봤습니다. 수학이 정말 취미가 좀 될 수 있을까? 근데 보통 이제 수학 문제를 푸는 과정을 생각을 해보면은 이렇게도 좀 풀어봤다가 저렇게도 좀 풀어봤다가 이 공식 저 공식을 다 쓰면서 그 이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수학이라는 것 자체가 이 답을 찾아가는 과정, 공식을 대입해가지고 본인만의 논리로, 이게 논리가 참 중요한데 이게 본인만의 어떤 정답을 찾는 논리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수학 문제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, 이 김정훈이라는 가수는 그 답을 찾았을 때 어떤 희열을 좀 즐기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이게 저는 주식 투자에도 똑같이 적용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무슨, 무슨 얘기냐면은 이게 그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하기 전에 스스로 논리를 만들어내고 그리고 그 논리를 얼마나 믿을 수 있느냐의 싸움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 논리가 이제 물론 틀릴 수도 있고, 만약에 틀렸다면은 어디서 틀렸는지 그리고 왜 틀렸는지 어 이제 다음에도 비슷한 그런 문제나 비슷한 상황이 나왔을 때 맞출 수 있는지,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케이엠더블유를 이제 지지부진했지만 계속해서 이제 매수를 했고 상승할 거라는 그런 논리는 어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. 첫 번째는 상반기에 파이브지 투자가 집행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이연 투자가 하반기에 집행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고 생각을 했었고, 두 번째로는 작년에는 일본 쪽 매출이 발생되지 않았는데 올해는 일본 쪽으로 매출이 발생이 될 것이고, 또 작년에 없었던 에릭슨 쪽으로 필터 공급도 새로 시작을 할 것이라고 이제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하반기에 미국에서 중대역 주파수 경매가 이제 어 시작이 되면서 다시 파이브지 모멘텀이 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런 논리를 가지고 투자를 했고 저의 논리가 상당히 견고하다고 생각을 했는데, 이게 사실 이제 아까도 말했지만 논리를 세우는 것도 중요한데 논리를 지키는 과정이 더 어렵다고 느꼈어요. 이번에 이 논리, 어떻게 저의 논리가 흔들렸는지 자세히 말씀을 드릴 건데, 최근에 좀 몇 가지 이슈들이 있었죠. 이제 대표적으로 노키아가 미국 내 이제 점유율, 파이브지 점유율이 하락할 거라는 그런 우려감 때문에 십오 퍼센트 넘게 노키아 주가가 이제 하락을 했었던 달이 있었습니다. 그때 이제 케이엠더블유도 다른 이제 파이브지 종목들의 그 주가는 상당히 좋은데 파이브지만 좀 하락을 했었던 그런 날들이 최근에 그런 모습이었거든요. 그래서 너, 저의 논리가 좀 많이 흔들렸어요. 이게 노키아 쪽으로 매출이 발생되지 않으면은 케이엠더블유의 매출도 좀 감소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논리의 흔들림이 좀 있었고, 그리고 좀 최근에는 서진 시스템과 에이스테크만 주로 올랐기 때문에 이게 혹시 이 분기에 이제 기대만큼 매출이 안 나오면 어떡하지라는 그런 그 어떤 믿음에 대한 불신이 또 있었죠. 그리고 제가 이제 케이엠더블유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고, 제가 이제 실제로 이제 케이엠더블유 투자를 했기 때문이죠. 근데 이제 댓글에서 케이엠더블유는 이제 더 이상 조금 힘들다, 이거 말고 뭐 에이스테크로 넘어와라, 이런 댓글들이 또 많으니까 여기서도 저의 그 논리라든가 그런 믿음이 또다시 흔들리는 거예요.
그래서 이제 저처럼 논리를 아무리 견고하게 가지고 있어도 이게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정말 좀 갈대와 같아서 이제 조금이라도 하락을 하거나 아니면은 지수 대비해서 약하면은 좀 뭐가 잘못된 게 아닐까라는 그런 불신이 생기게 됩니다. 자기 의심을 하게 되는 거죠. 좀 그래서 상당히 그 과정이 굉장히 좀 고통스럽고, 이제 수학으로 따지면은 이제 그 어떤 내가 푼 그런 공식들이 맞는지에 대한 의문이 들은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 주식 투자라는 것은 자기와의 싸움이고 인내와의 싸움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언제 오를지 모른다는 그런 불확실성에 대한 압박을 견뎌야 되고, 혹시 내 계좌가 좀 박살나지 않을까라는 그런 불안과도 싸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번 이제 케이엠더블유 상승을 좀 보더라도 결국에는 논리가 올바르면은 승리를 한다는 것을 또 한번 깨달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논리가 확실하다면은 결국 수익으로 보답을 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좀 깨달았고, 이게 그 느낌이라는 게 경험을 해본 자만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약간의 좀 쾌감도 있고 어느 정도의 우월감도 있는데 결국 내 생각이 맞았고 내가 정답이야 라는 그런 약간의 그 자만심도 오늘 정도는 좀 괜찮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좀 정리를 다시 하자면은, 어, 주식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논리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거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은 이 논리가 이제 정확해야 된다는 거죠. 얼마나 정확하고 객관적인 논리를 가지고 있느냐. 만약에 이게 그 내가 정했던 논리가 실제 시장 상황과 틀리다면은, 어, 사실 수익을 볼 수가 없죠. 그래서 기초공사를 잘 해야 되고, 그래서 주식 공부를 해야 되고, 어, 앞으로 전망이 좋을 산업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논리를 얼마나 붙잡고 인내하고 기다릴 수 있느냐가 두 번째로 중요한 점이에요. 그래서 이 논리가 이루어질 때까지, 그러니까 이루어진다는 게 주가가 상승한다는 얘기죠. 그 이루어질 때까지 수없이 많은 고난이 이제 따를 수밖에 없어요. 근데 그 시련 속에서도 본인만의 논리를 관철시키고 이제 믿고 끌고 나가는 힘이 굉장히 필요하다는 것을, 어, 또 한 번 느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도 다른 케이엠더블유 말고 다른 여러 가지 종목들을 가지고 있지만 그 이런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논리를 가지고 있는지, 그 논리가 정확한지, 정말 팩트에 기반한 것인지 아니면 그냥 본인의 어떤 희망이 많이 투영된 것인지에 대해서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, 시장이 폭락하거나 아니면은 소외를 느낄 때 그 논리를 얼마나 잘 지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스스로에게 좀 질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, 어, 수능에서 마치 수학 문제를 푸는 기분으로 저는 주식 투자를 하고, 어, 김정훈 가수가 수학이 취미이듯이 저는 주식 투자가 취미라고 생각을 해요.
그래서 뭐 저는 이제 단타를 치는 것보다는 좀 중장기적으로 좀 성장할 산업에 대해서 조금 미리 매수를 해서 이제 기다리는 그런 전략을 쓰시는 거를 많이 아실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저의 본업도 있고 사실 어 저는 본업이 주식보다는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주식 투자라는 게 이게 그 목적이 돼선 안 되고 돈을 버는 어떤 수단이지 절대 이제 주식 투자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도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는 노동의 가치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사람은 또 노동 수입으로도 어떤 그 자신의 자아 실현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떤 노동 수입과 그리고 주식을 통한 자본 수입, 이것이 같이 병행이 됐을 때 좀 이상적인 경제적인 자유를 좀 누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같이 좀 해봅니다. 그래서 오늘 케이엠더블유를 통해서 좀 주식 투자의 어떤 철학에 대해서 잠깐 좀 알아봤고요. 이게 뭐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 사실 뭐 굉장히 어, 심플하죠. 주식은 논리를 좀 가지고 있어야 된다. 이 한 문장으로 좀 정리를 어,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